공간이 비슷비슷하게 나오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행서 볼게요. 행서도 이 피침 길게 하거나 짧게 하거나 두 가지로 연습해 보세요. 저는 하나만 제시해 드릴게요. 자, 이걸 했으니 이 형태로 볼게요. 너무 길지 않게 해서 하나, 둘. 이건 획이고 맥락이죠. 그래서 돌아, 이 돌아 살짝 돌아와요. 이렇게. 그리고 음, 이게 다른 방법이 있는데 그냥 해서 같이 쓸게요. 그게 좀 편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점이 없어도 돼요. 점이 없어도 되는데 또 점 없으면 이상하니까 이렇게 해서 위로 올라가서 한 번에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. 그러면 그 점 찍고 이렇게 하면 복잡해지는데 한 번에 하니까 모양은 똑같이 나오죠. 비슷하게 나오죠. 근데 이걸 왜 이렇게 했냐? 왜는 없어요. 우리가 이렇게 약속을 했어요. 그래서 이 한자를 쓰는 사람들은 다 그렇게 써요. 예, 그게 정설입니다. 자, 알을 왜 아라고 그러냐? 이렇게 따지면 이제